자, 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뚱스! 자, 오늘은 2020년 9월 고1 교육청 거를 내신용으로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23번부터 진도를 하겠습니다. 앞에 거는 직강을 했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자, 23번 as well as 나왔네요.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도. 실제로 얘가 중요한데요. 자, 바로 다음에 나온 내용은 그래서 동물이 될 겁니다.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도 이렇게 되죠. 수일치는 요게 됩니다. 수일치. 얘가 복수니까 요게 engage가 되는 거야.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도 참여합니다. 놀이 활동에. 자, 동물에게 있어서 놀이는 오랫동안 seen 여겨졌습니다. 수동태 잡으시고요. as 뭐뭐로서 방법으로서요. 뭐 하는 방법인데, 자, 이렇게 병렬이 되어 있죠. 자, 뭐를 기술을 배우고 연습 또는 실행하고, 자, 그 다음에 또 행동을 배우고 연습 또는 실행하는 것으로 어디에 필요한 생존의 필수적인 관계대명사 동사는 수일치의 복수입니다. 그러면 지금 동물에 있어서 뭐 놀이가 생존의 필수니까 뭐다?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할까요? 됐습니까? 근데 실제적으로 이 글은 제가 볼 때는요, 동물에 대해서 써야 돼요. 근데 아이가 갑자기 나옵니다. 왜냐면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도 이렇게 뜨면 동물이 강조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일단은 넘어갈게요. 자, 아이에게서 역시 뭐는 놀이는 중요하다. 야, 생존에 필수적이다. 놀이가 중요하다. 같은 말이지. 아, 뭐야? 동물이나 아나 뭐가 놀이 공통 부분. 이거 인간의 아이 놀이. 얘는 아예 대놓고 말합니다. 중요한 기능, 중요. 이렇게 대놓고 말하죠. 뭐 성장하는 동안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자, 유아기의 초기부터 놀이는 다시 나오네. 방식이다. in which 잡으시고 이거 그 방식으로 부사다. 관계부사 일종의 how가 못 쓰니까 쓴 거야. 아이들이 배웁니다. 세상에 대해서 배우고 그 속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알게 됩니다. 아이들의 놀이 또 하나 나오네. 아이들의 놀이 역할한다. 훈련의 장으로서 역할한다. 뭐를 개발하는 육체적인 능력을 발전시키는 훈련장으로서 역할한다. 그러면 역시 자기 육체 발전에서 중요하다. 뭐가? 놀이가. 그 다음에 기술, 뭐와 같은 걷기, 달리기, 그 다음에 점핑과 같은 기술. 이것은 필수적이래, 일상적인 삶에서. 그럼 이건 뭐야? 일종의 놀이. 뭐에 중요하다? 자, 필수적인 삶에서 중요하다. 역시 계속해서 이 내용뿐이 안 나온다. 됐니? 놀이는 또한 허용합니다. 자, allow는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이거 문법 잡고요. 아이들이 시도하고 배우는 것을 허용한다. 뭐에 대해서? 사회적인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자, 병렬 걸리죠. 얘와 얘.
자, to acquire value, 가치를 얻고요. 그 다음에 뭐야, 특성, 성격적인 특성을 얻습니다. That will be important. 어디에서? 어른이 됐을 때 중요한 가치와 성격을 얻는 것을 허용한다. 즉 놀이가 앞으로 이 아이가 살아갈 뭐야, 미래에 대해서 뭐야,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자, 학습을 해주는 거네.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네. 예를 들어 그들은 어떻게 경쟁하는지 협력하는지 배운다. 다른 사람과. 그 다음에 이끄는 방법도 배우고 따르는 방법도 배운다. 그 다음에 결정하는 방법도 배운다. 이거 저 뭐야, 열거식으로 이 배워야 되는 어떤 그 기술이나 가치에 대한 뭐야, 열거지요. 그래서 등등등까지 나오네요. 그러면 이 글에서 주된 내용은 앞에 한 두 줄은 요쪽이었지만 실제 하고 있는 주된 내용은 아이의 놀이는 매우 중요하다. 이게 주제가 되겠다. 그랬니? 자, 다음 24번 가보겠습니다. 자, 24번 같은 경우에는 첫째 줄에 보시면 자, loss니까 손실, 뭔가가 없어지는 건데요. 많은 전통적인 직업의 손실은 뭐에서? 예술에서 의료에 이르기까지, 자, 의료 분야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에서 전통적인 직업의 손실은 부분적으로 상쇄되어진다니까. 야, 얘가 10이면 얘가 10에 가서 서로 same same이 되는 거야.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same same. 손실인가 뭔가를 얻는 걸로 이제 없어진 거야. 상쇄되는 거야. 뭐 creation이니까 등장 플러스 개념이죠. 요건 마이너스 개념이고 뭐를 생산하냐면 새로운 인간의 직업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없어지는 게 마이너스 10이었는데 다시 생기는 게 플러스 10이니까 결론적으로 빵 돼서 offset 된단 말이야. offset. 됐니? 자, 주로 치료를 하는 의사들 뭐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진단을 하고요. 알려진 질병에 대해서 진단을 하는데 초점을 두고 그다음에 병력 이렇게 그다음에 친숙한 치료를 제공하는데 초점을 두고 있는 자, 치료 의사들은 아마도 대체되어 있을 거다. AI에 의해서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일반적인 진단을 하는 의사들, 즉 직업이 없어진 거다. 일종의 뭐야? 예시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니? 자, 바로 이 부분이 주제 파트다. 되니? 실제로 for example이 없었지만 자, 뭐가 AI 의사에 의해서 새로운 개념에 의해서 전통적인 개념의 의사가 사라지는 거지. 이게서는 그러니까 이거 대체된다는 건 결론적으로 인마가 대체하니까 인마들이 밀려난다는 거 아니니, 현재는. 그지? 그러나 정확하게는 그것 때문에 이번에 뭐야, 없어졌으니까 새로운 거 만들어 상쇄되는 이런 새로운 게 나와야 되겠지. There will be much more money. 훨씬 더 많은 돈이 있을 거다. 자, 비교급 강조. very 안 되고요. 그죠? 자, 훨씬 더 돈이 있다. 어떤 돈?
자, 인간 의사에게 제공하거나 연구실 뭐야 조교에게 제공돼야 될 돈이 더 많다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야, 자, 진단하고 그런 걸 하는 대신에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새로운 약 개발하고요. 수술 방법을 개발하기 위해서 인간 의사나 누구한테 연구실 조교에게 지불해야 될 돈이 더 많아졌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없어진 만큼 뭔가 마이너스가 된 만큼 플러스가 돼서 상쇄됐다. 이렇게 되죠. AI는 도와줍니다. 여기 to 나오네요. 새로운 직업을 만드는 걸 도와준다. 다른 방식으로. 자, 여기 의미상 주어 되겠고 ing에 대해서 동명사. 인간이 AI와 경쟁하는 대신에 뭐 하는 거야? 그들은 초점을 둘 수 있다. Servicing. 자, 뭐하고 유지하고 그 다음에 AI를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예를 들어 인간의 파일럿 누구에서 요것도 뭐야 없어지는 거지 결론이요. 드론에서 인간의 파일럿의 대체는요 제거할 거다. 즉 lose 없애는 거죠. 똑같은 직업을 제거할 거다. 그러나 만들 거다. 새로운 기회를 어디에서 정비하고 remote 멀리서 무선 통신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하고 사이버 안보. 자, 사이버상에서 안보를 보안을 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기회를 만든다. 그러니까 자, 뭐야, 인간 파일럿는 사라졌지만 그 대가로 다른 직업, 정비나 뭐 보안이나 이런 직업이 생겼다. 따라서 두 번째 예시. 첫 번째 예시는 의사, 두 번째 예시는 파일럿. 전체 주제는 이거. 됐니? 끝. 자, 다음 25번 간다. 아니네. 25번은 단순 일치 문제라서 아, 도표 문제인갑다. 그지? 25번이니까 도표 문제라서 날리고 뭔 문제로 갔냐? 바로 자, 일치 문제에서 보통 일생을 나타내는 일치 문제, 인물 문제로 갑니다. 제스 라이더먼 포셋은 태어났다 스노빌, 뉴저지에서. 보통 연도 나오면 뭐야 이제 연도 순으로 열거될 거야. 태어났다. 그녀는 최초의 흑인 여성이었다. 뭐한 자, Cornell University를 졸업한. 자, 쓰기에다가 소설 쓰기, 시 쓰기, 단편 소설, 에세이 쓰는 거에다가 포셋은 자, 공립학교에서 프랑스어를 가르쳤습니다. 워싱턴 DC에 있는. 그리고 자, 편집자로서 언론사 또는 잡지사의 편집자로서 역할을 했대. 그녀가 편집자로서 일을 하는 동안에 이 부분은 분사구문이죠. 원래는 she worked나 아니면 she was working이 아마 바뀌어서 이렇게 됐을 겁니다. 자, 주어가 같으니까 지우고요. working으로 바뀐 거예요. 지우고 being이 됐는데 비동사는 생략될 수 있죠. being은 계속 working으로 남는 거야.
그녀는 촉구했다. 많은 유명한 작가들에게 할렘 르네상스를 촉구했다. 할렘 르네상스는 자, 흑인 부흥운동, 흑인 문화 부흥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녀는 더욱 유명했습니다. 뭐로? 편집자로. 뭐보다는 아까 작가가 있었는데 공상 작가보다는 편집자로 유명했지만 많은 뭐가 비평가들이 그녀의 소설 플럼 번이라는 소설이 그녀의 가장 최고의 작품이라는 것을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그 소설 내용 안에서 그녀는 이야기를 한다. 흑인 여성에 대한 이야기. 이 여자아이는 뭐 했냐면 백인으로 여겨질 뻔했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녀의 인종적 정체성을 주장하고 자부심을 주장했다. 이거야, 그 내용이. 자, 그녀는 심장질환으로 죽었고요. 4월 30일 61년에 필라델피아에서 죽었다. 탄생부터 죽기까지의 이 여자의 인생이 이 글의 주제지. 그런데 이제 다른 것보다도 이제 끼어들 만한 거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 앞쪽에 편집 내용 나오고 뒤쪽에 작가 내용 나오니까 끼워 넣기 부분. 요거 하나만 조금 조심하고 체크하고 갑시다. 다음 부분 갑니다. 자, 솔직히 1학년 거는 좀 쉬워서 쉽게 쉽게 가는 겁니다. 2학년까지는 영어가 그렇게 어렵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3학년이 되면 매우 어려워집니다. 매우 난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의 난도로 됩니다. 자, 이걸 같은 경우에는 봅시다. Although, 비록, 자, 양보절이 나왔으니까 얘보다는 얘가 중요하죠. 명백합니다. 가주어고요, 진주어입니다. 우리의 평가의 일부가 자, 시각적인 외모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음식에 대한 평가는, 이거에 대한 평가는 시각적인 거. 예를 들어 decorating이나 뭔가 잘하면 왠지 맛있어 보이는 이런 평가 있잖아. 그래서 지금 뭐 이게 중요한 건 음식에 대한 평가는 외모에 의해서 일어나는 게 명백하지만 아마도 놀랄 겁니다. 뭐 얼마나 시각적인 입력 정보가 override 하면 무시하다, 압도하다 이런 뜻이야. 왜? 위에 올라타 버리니까 얘를 눌러버린 거야. 무시하다, 압도하다. 뭐를? 자, 미각과 후각을 아예 압도해버린 거야. 무시한 거야. 그러니까 이걸 해도 누가 이긴다? 야, 이거 알긴 알았는데 이 정도인 줄은 몰랐다. 이거. 이게 강조된 거야. 누가? 시각이 크다, 크다, 훨씬 크다. 누구보다? 후각하고 미각보다. 뭐에 있어서? 음식 평가에 있어서. 됐니? 그러면 그런 다음에 사람들은 야, it이 가목적어, 요게 진목적어야. 진목. 어렵대. 요거 어휘 문제 괜찮고요. 뭐가 정확하게 인식하기 어렵대. 뭐에? 과일 맛의 음료를 예신 거 알겠니? 그지? 왜 예시니? 요게 과일 맛 음료니까 자, 미각적인 게 나왔죠? 그죠?
만약에 그 색깔이 잘못된다면 시각적인 게 낫지. 정보가, 자, 시각적인 정보를 잘못되게 줬디. 그러면, 자, orange drink인데 that is colored green이야. 그 시각적인 정보가 어떻게 잘못됐냐면 오렌지 색깔인데 초록색으로 줘버린 거지. 저런 그럴 때 뭐야? 어떻게? 아씨, 분명히 맛은 오렌지인데 시각이 green이야. 그러면 뭐야? 맛보는 게 지금 어렵대 했잖아. 그러니까 시각적인 게 매우 지배를 많이 한다. 이거죠. 자, 아마도 even more니까 앞에 나온 것처럼 very는 안 되고요. 비교급 강조. 훨씬 놀랄만하다. 자, 뭐가? 요거 실제로는 요게 보어고요. 요 동사고 요 주어 이렇게 도치됐죠. 자, 와인 감별사의 경험은 훨씬 놀랍다는 거야. 훨씬. 그러면 이것도 그렇지. 와인이 나오는데 와인에 대한 맛과 뭐가 색이 일치하지 않게 줬겠지. 그래서 누가 이 와인 감별사 전문가조차도 색에 의해서 압도돼서 잘못된 맛, 이런 잘못된 평가를 하는 내용이 나오겠죠, 아마도. 자, 영군대 보르독스 대학의 와인과 와인 생산하는 학과의 학생들에 대한 연구가 that절 이하를 밝혀줍니다. 그들은 시음표, 뭐 이게 어떤 맛이 나고 뭐 이런 거 체크하는 표를, 자, 표를 선택합니다. 뭐에 적절한? 자, 레드 와인에 적절한, 예를 들면 prun하면 자두나 초콜릿 같은 시음표를 선택합니다. 언제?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 수동태 잡고요. 이게 원래 문법 문제였지. 어떤 게 주어졌을 때? 흰색 와인을 주어졌을 때 색깔이요. 자, 레드 와인으로 채색된. 그러니까 원래는 이 와인이 원래는 white지. 흰색이었지. 그러니까 맛이 흰색인데 뭐만 색깔을 빨간색으로 준 거야. 에? 빨간색으로. 그랬더니 전문가가 어떻게 빨간색으로의 적절한 뭐야? 안주를 해야 되나? 이거 얘를 선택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실제 거는 white인데 색깔만 살짝 바꿔놨더니 뭐야? red처럼 판단한 거야. 그치? 그래서 시각적인 게 뭐야? 뭐를 압도한 거니? 실제적인 맛을 압도한 거야, 이것도. 그지? 이것도 예시. 됐니? 자, 그 다음 Experience New Zealand wine. 숙련된 경험이 많은 뉴질랜드 와인 전문가들은 유사하게 속아서 생각하게 됐답니다. Were tricked into, 속아서 생각하게 됐다. 이건 뭐야? 아, 이런 거 좀 필요 없다고요. 이거 뭐야? 락은 또 뭐니? 나 게임 안 하거든. 자, 그 뭐야, 이씨 생각하게 됐다. 뭐를? 화이트 와인이 샤도레니, 이름이 샤도레니인가 봐. 화이트 와인이 샤도레니가 실제로는 레드 와인이었다는 거지. When it had been, 자, 세 번째 예시인데요. 세 번째. 아주 숙련된 사람들조차도 어제 보면 세 번째죠. 뭐 요까지 치면 실제로는 red wine, 화이트 와인이 red wine이라고 생각하게끔 했다. 언제? 그것이 색채됐을 때, 빨간색 염료, 그러니까 물감, 염료로 채색됐을 때, 자, 화이트 와인을 red wine으로 했다. 그러니까 전문가조차도 색에 의해서 색깔이 뭐를, 그 실제 맛, 자, 미각, 뭐, 또는 후각은 지금 안 나왔지만 미각 같은 거를 압도했다. 아니지. 미각, 후각도 들어야지. 왜? 얘들 와인 이렇게 딱 돌려가지고 처음에 이거 후각 아니가, 그 다음에 마시면 미각 아이가. 그치? 됐나? 따라서 이거는 다른 거 색이 미각과 후각을 압도한다. 뭐에 있어서? 음식에 있어서. 그래서 뭐가 나오니? 예시가 따라락 나왔다. 그 과일 음료, 그 다음에 와인에 대한 예시. 됐습니까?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내용은 다음 촬영 또는 직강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자, 추석 기간 동안에 내일이면 또 연휴가 끝납니다. 그러면 곧 시험 명심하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후회 없는 자, 나날을 보내고 있기를 기대하면서 자, 여기까지. 똥스!